나 회사도 너무 힘들고 요즘 경제도 별로고 해서 내 미래를 위해 좀 더 괜찮은 걸 하기로 했어.
뭐 할 건데?
네트워크 마케팅 하려고.
그게 뭐야?
어떤 회사의 제품이 있을 거 아니야? 그걸 내가 먼저 써보고 소비자나 사업자들한테 소개하고 그걸 소비하는 그룹을 구축하는 사업이야.
야, 그거 피라미드 아니야?
피라미드가 뭔데?
그 외에 제일 위에 있는 사람들이 돈 많이 버는 거 있잖아.
아, 니네 회사에서처럼?
거기서 돈 벌려면 너무 늦은 거 아니야?
정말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서는 내가 정말 열심히 일을 하면 먼저 한 사람보다 돈을 더 벌 수 있어.
그래서 피라미드가 아니라고?
어.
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?
피라미드 회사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유통되는 게 아니라 단지 사람을 모집하면 돈을 주는 회사고,
그래, 그거 피라미드야.
제대로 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 제품이 사용되어지면 돈을 주는 회사라는 차이가 있지.
그래도 피라미드잖아.
어째서?
조직을 그리면 어쨌든 피라미드잖아.
그게 무슨 관계가 있는데?
아니, 난 그냥 피라미드처럼 보여서.
네가 지금 일하는 회사 조직도를 그려봐. 어떤 모양이야?
피라미드.
그치? 네가 지금 다니는 교회 조직을 그려봐봐. 어떤 모양이야?
피라미드.
또 걸스카우트 조직을 한번 그려봐. 어떤 모양이야?
피라미드.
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?
어, 알아. 나는 피라미드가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. 그런데 너 진짜 피라미드 회사에서 돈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
미국 노동성과 직접판매협회 통계를 보면 말이야. 똑같은 시간과 노력을 가지고 일을 할 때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지겨운 일반 직업보다 평균 5배 돈을 더 벌 수 있대.
어, 맞아. 나도 내 일이 너무 지겨워. 그래서 맨날 일 끝나고 로또 사고 있잖아. 인생 역전.
그런 희박한 돈에 네 미래를 맡기지 말고 지금 네 사업 시작하는 게 어때?
근데 사람들이 안 좋게 말하던데.
누가?
사촌 형아가.
그 사람 부자야?
아니.
자기 사업 가지고 계셔?
아니.
그럼 이 분야에서 전문가셔?
아니.
그 형 말이라면 원래 다 믿어?
아니, 별로.
근데 어떤 사람들은 돈이 안 된다고 하던데.
그런 사람들은 기업이나 정부의 복지 정책이 안전하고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그게 아닌데도.
좀 믿을 만한 전문가들은 뭐라 그래?
음, 너 로버트 기요사키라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경제책 쓴 사람 알아?
아니.
그 사람이 평범한 사람이 부자가 되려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라고 하더라고. 너 도널드 트럼프는 아니?
어, 알아.
그래, 그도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 투자했어. 또 세계 최고의 투자자인 워렌 버핏이란 사람 알아?
아니.
이게 자신이 한 최고의 투자라고 그러더라고.
그래서 넌 그 사람들이 우리 형아보다는 전문가라는 거지?
어.
그래도 난 피라미드는 별로야.
뭐야, 지금까지 내가 한 얘기 이해 못한 거야?
아니야, 이해해. 근데 아직 피라미드 같아.
아니, 왜?
몰라, 그냥 피라미드 같아.
그래, 그럼 나 갈게.
잠깐, 너 날 조인시키려는 거 아니었어?
아니야.
왜?
네가 자꾸 아직도 피라미드라고 하잖아.
그래도 한번 해볼게.
아니, 괜찮아. 너 같은 바보를 사업을 시키느니 차라리 한강물에 뛰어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.
어, 아니야. 나 할 수 있어.
됐거든.